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6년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에 관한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입니다. 뉴스 1번. 브라질은 월드컵 예선에서 콜롬비아에게 패했습니다. 79분에는 주장 미드필더 하메스 로드리게스, 제임스 로드리게즈가 오른쪽 측면에서 공을 걸어 페널티 지역 안으로 디아즈를 연결했다. 그는 벌떡 일어나 가까운 코너를 향했고 단 4분 만에 호스트들의 복귀를 완성했다. 관중석에서 디아즈의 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일어서지 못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손을 잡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노란색 셔츠를 입은 엘메트로 관중 수만 명이 위아래로 펄쩍펄쩍 뛰며 땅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4분 전 콜롬비아도 비슷한 상황에서 득점을 올렸다. 하지만 왼쪽부터요. 수비수 크리스티안 보리아가 두 번째 포스트 근처를 가로질러 디아즈가 높이 뛰어올라 골키퍼 알리슨을 헤딩하도록 했습니다. 그는 관중석에서 아버지를 향해 손을 모으고 하트 모양의 상징을 만든 뒤 감동으로 얼굴을 가렸다. 동료들은 달려와 26살이 공격수를 계속 쓰다듬으며 기쁨과 격려를 나눴습니다. 디아스의 아버지는 콜롬비아에서 12일간 납치됐다가 11월 9일 풀려났다. 그가 구금되어 있는 동안 수만 명의 콜롬비아인들이 납치범들의 석방에 항의하기 위해 거리로 나섰습니다. 이 사건은 지난 며칠 동안 콜롬비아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특히 디아즈와 그녀의 아버지는 월드컵 예선 역사상 콜롬비아가 브라질을 상대로 처음으로 승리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경기에서 23번이나 경기를 마쳤는데 이는 상대팀보다 거의 두 배나 많은 숫자입니다. 원정팀은 마르티넬리가 득점을 시작한 이후 힘겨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골키퍼 알리송의 8세 이브가 아니었다면 원정팀은 더 큰 패배를 당했을 수도 있다. 5라운드 이후 브라질은 승점 7점에 그쳐 10개 팀 중 5위를 차지했다. 그러나 페르난도 디나이즈와 그의 팀은 남미가 결승전에서 6자리를 차지하고 다른 연맹 대표와 티켓을 놓고 경쟁할 한 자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콜롬비아는 무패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를 달성한 유일한 팀입니다. 5경기 후 디아즈와 그의 팀 동료들은 승점 9점을 얻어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에 이어 3위를 기록했습니다. 2026년 월드컵 남미 예선에는 10개 팀이 참가해 2023년 9월부터 2025년 9월까지 더블 라운드 로빈 방식으로 경기를 펼친다. 11월 21일 다음 라운드에서는 콜롬비아가 파라과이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브라질은 아르헨티나와의 경기를 위해 마라카낭 경기장으로 돌아옵니다. 뉴스 2. 아르헨티나는 2026년 월드컵 예선에서 처음으로 패배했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지난 14경기 연속 승리를 거두며 그 기간 동안 34골을 넣었습니다. 리오넬 스칼로니와 그의 팀은 2022년 월드컵 결승전에서 프랑스를 꺾은 이후 연속 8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상적인 통계는 11월 16일 저녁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0-2로 패한 이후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루과이는 지난 경기에서 브라질을 상대로 2-0으로 승리하며 조 2위로 올라섰고 높은 자신감을 갖고 라 봄보네라 스타디움에 왔습니다. 원정팀은 전반 10분 첫 기회를 잡았다. 다윈 누네즈가 팀 동료의 롱패스를 받기 위해 가속을 하다가 아슬아슬하게 골문을 빗나갔다. 아르헨티나 팀에서는 메시가 거의 한 달 동안 단 한 경기만 치렀고 공에 대한 최고의 감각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루과이는 여전히 그림자처럼 동행할 사람 한두 명을 조심스럽게 배정했다. 이는 인터 마이애미의 슈퍼스타가 전반 13분에 골을 터뜨리는 것을 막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메시의 중거리 슛은 골키퍼 세르히오 로셰에게 문제를 일으키지 않았다. 이 단계가 끝난 후 양팀의 거친 태클이 이어지면서 경기의 열기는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메시도 침착하지 못하고 미드필더 마티아스 올리베라를 향해 돌진했다. 전반 20분 16번 선수가 로드리고 드 폴과 충돌했기 때문이다. 전반 막판 메시는 페널티 지역 가장자리에서 파울을 당하면서 좋은 기회를 잡았다. 36세 선수가 직접 프리킥을 넣었으나 공이 담장을 맞고 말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아르헨티나는 예선에서 첫 패배를 당했다. 풀백 마티어스 비나는 나월 멀리나의 발에서 공을 훔친 다음 로널드 아라우조에게 크로스하여 공을 홈골로 넣었습니다. 메시는 전반 종료 직전 또 한 번의 프리킥 기회를 얻었다. 이번에는 위험을 해결하기 위해 로셰에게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도록 강요했다. 후반에도 우루과이는 원정팀의 맹활약을 이어가며 아르헨티나가 라이브볼로 위협을 거의 만들지 못하게 만들었다. 아르헨티나의 뛰어난 상황은 모두 메시의 발에서 나오는 고정슛이다. 57분 오른쪽 윙에서 프리킥이 나왔습니다. 메시가 위험한 슛을 날렸으나 우루과이 골키퍼가 가만히 서 있었지만 공이 크로스바에 맞았다. 공격은 교착 상태에 빠졌고 아르헨티나 수비 역시 불안해 전반 87분 또한 골을 내줬다. 메시의 공실패에 우루과이는 재빠르게 반격에 나섰다. 공은 누네즈에게 패스되었고 리버풀의 공격수는 골키퍼 에밀리아노 마르티네즈를 상대로 실수 없이 우루과이의 2-0 승리를 확정지었습니다. 0-2로 패하면서 아르헨티나는 2026년 월드컵 예선 연승 행진을 끊었습니다. 나흘 뒤 브라질 방문에서도 계속해서 어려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브라질은 루이스 디아즈의 2루타에 힘입어 콜롬비아에 1-2로 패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